안녕하세요. 정신없는 정신과 의사입니다. 제가 정신과 전공의 시절에 가장 혼란스러웠던 순간이 언제였는지 아세요? 바로 우울증으로 치료받던 환자분이 몇 달 후 성인 ADHD를 진단받게 됐을 때였어요. 그때 깨달았던 것 같아요. 아, ADHD는 혼자 오지 않는구나. 실제로 성인 ADHD의 70-80%가 다른 질환과 함께 나타난다고 합니다. 굉장히 높은 수치죠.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 사실을 모르고 계세요. 오늘은 여러분이 보내주신 이런 질문들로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ADHD 치료를 받고 있는데도 여전히 우울하고 불안해요. 약이 안 듣는 건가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약이 안 듣는 건 아닙니다. 성인 ADHD는 사실 ADHD 증상만 단독으로 나타나는 외톨이 질환인 경우가 많지 않아요. 진료실에서 만나는 많은 환자분들도 이런 경험을 하십니다. 나는 왜 이렇게 실수투성이일까 하면서 자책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거든요. 성인 ADHD 환자의 70%에서 80%가 다른 정신질환을 동반한다고 했잖아요. 우울장애, 불안장애, 충동조절장애 이런 것들과 함께 나타나는 거죠. 특히 진료실에서 많이 보이는 케이스가 이런 거예요. 어릴 때부터 계속된 실패와 좌절로 인해 자존감이 낮아지고 그것이 2차적으로 우울증이나 불안장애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는 분노 조절이 안 돼서 정신과에 왔는데 의사가 ADHD 검사를 받아보자고 하네요. 이게 연관이 있나요?
먼저 알아두셔야 할 게 사실 분노조절장애라는 건 정신질환 진단 기준에 자주 사용되는 DSM이라는 진단 기준에서 단독 질환으로 분류되지는 않아요. 여러분이 흔히 말하는 분노조절장애는 사실 충동조절장애의 한 형태로 볼 수 있는데 이 충동조절장애의 원인 중 하나가 바로 성인 ADHD입니다. 저도 진료실에서 정말 많이 경험합니다. 처음에는 선생님, 저는 너무 화를 잘 내요. 분노조절장애인 같아요 라고 오시는 분들이 검사를 해보면 ADHD인 경우가 상당히 많거든요. 왜 그럴까요? ADHD가 있으면 충동성이 높아지는 것은 사실이에요. 감정이 올라왔을 때 한 박자 쉬고 생각하기가 어려운 거죠. 그래서 화가 나면 즉시 표현하게 되고 나중에 후회하는 패턴을 반복하게 됩니다. 제가 치료를 시작하고 나서 가장 먼저 느낀 변화 중에 하나가 바로 이거였어요. 감정 기복이 줄어들었다는 거예요. 예전에는 작은 일에도 확 올라왔던 감정이 조금 더 차분해지더라고요.
ADHD와 함께 오는 다른 질환들 어떻게 구별해서 치료해야 하나요?
사실 ADHD와 공존질환을 구별하는 건 저희 전문의에게도 쉽지 않은 일이에요. 예를 들어서 우울증 환자도 집중력이 떨어져요. ADHD 환자도 집중력이 떨어지고요. 그럼 어떻게 구별을 할까요? 바로 세밀한 병력 청취와 전문적인 평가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이거예요. 많은 경우에 ADHD 치료만 잘해도 다른 증상들이 함께 좋아지는 경우가 있어요. 저도 그랬고 환자분들 중에서도 ADHD 약물 치료를 하고 나서 선생님 우울감도 줄어들었어요, 불안도 덜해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거든요. 그래도 명확하게 구별되는 경우에는 별도의 치료가 필요해요. ADHD는 ADHD대로, 우울증은 우울증대로 각각 치료해야 하는 거죠. 이건 정확한 진단이 전제되어야 하고 전문의와 충분히 상의해서 치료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성인 ADHD 진단받은 지 오래됐는데 왜 이제서야 공존질환에 대해서 알게 됐을까요?
사실 이건 우리 의료진의 숙제이기도 해요. 성인 ADHD에 대한 인식이 높아진 게 비교적 최근이에요. 특히 공존질환에 대한 이해는 더더욱 그렇고요. 예전에는 ADHD 하면 산만한 아이들만 생각을 했거든요. 성인에게도 나타나고 더군다나 다른 질환들과 복합적으로 나타난다는 것에 대한 인식이 부족했어요. 실제로 환자분들 중에서도 처음에는 우울증이나 불안장애로만 치료를 받다가 나중에 ADHD를 진단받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이런 공존질환들이 ADHD 때문에 생기는 2차적인 문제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어릴 때부터 계속된 실패 경험, 자존감 저하, 이런 것들이 쌓여서 우울증이나 불안장애로 이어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ADHD 치료를 통해 이런 악순환의 고리를 끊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해보면 성인 ADHD는 혼자 오지 않는다는 게 핵심이에요. 70에서 80%가 다른 질환과 함께 나타나고 이것들을 제대로 파악해서 치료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약 지금 ADHD 치료를 받고 있는데도 뭔가 부족하다고 느끼신다면 공존질환에 대해서도 한번 점검해 보세요. 그리고 우울하거나 불안해서 정신과에 오셨는데 의사가 ADHD 검사를 권한다면 귀찮아하지 마시고 한번 받아보시길 바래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ADHD는 문제가 아니라 다른 방식으로 작동하는 뇌의 특성입니다. 제대로 이해하고 적절한 치료를 받으면 충분히 잘 살 수 있어요. 저도 그랬고 많은 환자분들도 그렇게 좋아지고 계시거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이나 궁금한 점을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 주제로 다뤄보겠습니다. ADHD라서 안 되는 게 아니라 ADHD라서 다르게 해낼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